요즘 갑자기 흰머리가 많아지셨나요? 흰머리 좀 날 수도 있지. 아닙니다. 이 질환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보시고 혹시 내가 이런 질환이 아닐까 의심이 되신다면 병원 가셔서 정확하게 진단 받아보셔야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똑똑한 정보를 야무지게 챙겨드리는 야무진 큰딸입니다. 노화로 흰머리가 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서 갑자기 부쩍 흰머리가 늘어난 것 같다면 특정 질환들로 인한 증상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해당 질환이 의심되신다면 의료진과의 상담과 검사를 통해 필요한 경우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요. 오늘은 흰머리를 유발할 수 있는 질환들과 함께 노화로 인한 흰머리인지 질환으로 인한 흰머리인지 구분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흰머리 예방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흰머리가 많아서 고민이 되시거나 흰머리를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흰머리를 유발할 수 있는 질환 첫 번째, 백반증입니다. 백반증은 몸에 흰 반점이 생기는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으로 얼굴을 비롯해서 손, 발, 몸 등 신체 곳곳에 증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멜라닌 색소가 없어진 부위가 하얗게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 모근 부위에서 백반증 증상이 나타난다면 모낭 속에 있는 멜라닌 세포가 없어져서 머리카락을 비롯해서 눈썹과 속눈썹도 색이 하얗게 변할 수 있습니다. 흰머리가 갑자기 많아졌다거나 흰머리가 골고루 이렇게 전체적으로 난 게 아니라 부분 부분 한 곳에 밀집되어 있는 형태로 나타난다면 백반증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흰머리 외에도 눈썹이나 속눈썹이 하얗게 변했다거나 피부에 흰 반점이 나타난다면 백반증일 수 있습니다. 흰머리를 유발할 수 있는 질환 두 번째, 갑상선 질환입니다. 갑상선 기능항진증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처럼 갑상선 질환이 있을 때 흰머리가 갑자기 늘어날 수 있는데요. 갑상샘 호르몬은 우리 몸의 체온을 유지해주고 신체 대사의 균형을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갑상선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멜라노사이트 세포 기능이 저하되고 멜라닌 색소 분비도 줄어들게 되면서 흰머리가 날 수 있는데요. 이때 두피가 건조해지거나 탈모 증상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체중이 증가하거나 피부가 건조하고 변비 증상이 있다면 갑상선 질환으로 인한 흰머리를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추위를 탄다거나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지는 증상도 갑상선 질환의 증상에 해당됩니다.
체열 검사를 통해서 혈액 내에 있는 갑상선 호르몬 농도를 측정해서 진단이 이루어질 수 있는데요. 갑상선 질환으로 인한 흰머리로 생각이 되신다면 병원 진료를 통해 의료진과 꼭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흰머리를 유발할 수 있는 질환 세 번째, 신장 기능 저하입니다. 신장 기능에 이상이 있을 경우 소변으로 배출되는 단백질의 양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단백질이 멜라닌 색소 생성에 관여하기 때문에 멜라닌 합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흰머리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 있는 노폐물을 배설하고 체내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신장 기능에 이상이 있을 때는 소변량이 줄어들었거나 소변의 색상이 변했다거나 소변의 거품이 오래 유지되는 것 등의 증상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몸이 붓거나 혈압이 높아지기도 하고 두통, 식욕 부진, 구토, 호흡곤란, 피로감 등의 증상도 있을 수 있는데요. 신장에 이상이 있으면 신체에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신장 기능 저하로 인해서 발생하는 질환들은 굉장히 무서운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내가 요즘 이런 증상들이 생겼는데 하신다면 꼭 병원을 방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흰머리를 유발할 수 있는 질환 네 번째, 당뇨병입니다. 당뇨병은 대사질환의 일종에 해당되는데요. 인슐린 분비량이 부족하거나 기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발생하게 됩니다. 드문 경우이긴 하지만 당뇨병으로 인해서 흰머리가 갑자기 늘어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당뇨병이 발생하는 원인이 다양한데 뇌하수체 기능 손상으로 인해서 당뇨병이 발생한 케이스라면 멜라닌 색소 합성이 둔화되어서 흰머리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식사 후에 졸린 증상이 심하고 갈증을 자주 느끼면서 피로감이 크다면 당뇨병으로 인한 흰머리가 아닐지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당뇨병은 병원에서 간단한 검사만으로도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당뇨병이 의심되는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의료진과 상담을 통해서 필요하다면 혈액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흰머리 예방 방법까지 챙겨드리겠습니다. 멜라닌 색소가 있다가 빠지게 되면 흰머리가 발생하게 되는데 멜라닌 색소가 주기적으로 공급이 잘 되지 않을 때 멜라닌 색소가 빠지게 됩니다. 멜라닌 색소는 멜라닌 세포가 만드는데요. 이 멜라닌 세포를 만드는 것은 멜라닌 줄기세포입니다. 이 멜라닌 줄기세포는 머리카락 모낭의 가장 기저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멜라닌 세포는 활성화가 될 때도 있고 비활성화가 될 때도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너무 지속적으로 과도하게 많이 받게 되면 호르몬 기능 저하가 발생하게 되고 멜라닌 줄기세포의 기능도 저하되는데요. 그러면 멜라닌 색소 공급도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되고 흰머리가 나게 되는 겁니다. 좀 이론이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과도하고 지속적인 스트레스가 흰머리의 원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흰머리를 줄이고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스트레스를 좀 줄여야겠죠. 적당한 스트레스는 괜찮지만 심한 스트레스를 장기간 받게 되면 호르몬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명상이나 취미생활, 휴식, 충분한 수면을 통해 스트레스를 조절하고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원인이라는 말도 있죠. 과도한 스트레스는 흰머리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건강에 전체적으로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나만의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지금이라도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스트레스 관리 외에도 채소나 과일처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항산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흰머리 예방에 도움이 되는데요. 육식을 주로 하는 사람보다는 채식을 하는 사람에게서 흰머리가 더 늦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낮 시간에 햇빛을 보는 것도 흰머리 예방에 효과가 있는데요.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멜라닌 색소를 내도록 우리 몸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낮 시간에 햇빛을 보는 활동을 하면 흰머리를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흰머리를 유발할 수 있는 질환들과 함께 흰머리 예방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진단과 치료는 꼭 의료진을 통해서 받아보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 영상 보셨는데 혹시 내가 이런 질환이 아닐까 의심이 되신다면 병원에 가서 정확하게 진단받아보시고 의료진 통해서 필요한 조치를 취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주변에 요즘 갑자기 흰머리가 엄청 늘었다 그렇게 보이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 공유해 주셔서 같이 건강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똑똑한 정보를 야무지게 챙겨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